어? 거기 너무 멀리 떨어져 있고. 다 먹어서 보여줄 게 없다.
오늘 빨리 퇴근하셔, 토요일 날은.
그거 내가 할게요. 내려놔요.
맛이 달라진대.
지갑 10만 원.
이건 뭐야? 이 튀김?
무슨 껍질인데 생선 껍질. 간장 올리고 좀 많이 해도 돼. 진짜 안
근데 마셔야지.
음,
맛있지?
음, 진짜 맛있다. 나 열심히 잘 찍지.
이겨.
알겠네, 너 미역국 좋아하잖아.
어?
너 미역국 좋아하잖아.
나 미역국 좋아하지.
이게 주류입니다.
아,
수 있는 게 아니라 1번부터 순서대로 나와 있기 때문에 불이 오래 걸린다.
거기 나오기 전에 소주 두 병 먹겠는데?
밖에서 2시간 기다릴 때는 내 친구 중에 하나 좋은 놈이 있어. 뭔 말만 하면
약간 칼로
대입을 시키냐고.
이거 보여줘야 되는데.
내가 회사 전공은 아니야. 오늘 우리 조개구이 먹었고 다음에 와서 그집 막 그게 가격 대비 안 너무
아니, 왜 이렇게 맛있지?
하더라도 엄청이 부도나면
아, 그래? 그러면 그냥 주면 안 돼?
그런 거예요?
딴 데 투자하는 거지.
지난번에
내가 뭐라고 얘기해?
아,
뭐야?
음. 아니, 내가 성수동 가는데 오늘 내가 저번에 봤던 위키드 영화 있잖아. 그거 OST를 들으면서 봤거든? 아, 근데 그거 또 보고 싶어.
그래?
응.
그렇게 재밌었어?
뭔가 재미있어. 근데 그 노래랑 그 마지막 20분이 너무 충격적이야. 그것 때문에 다시 보러 가고 싶어.
그 정도야?
그거 하나만 보기 위해서. 그래서 돌비로 한번 가보려고.
혼자?
응.
같이 갈까?
하고 나서.
같이 하는 거야.
응.
계속. 아,
이거 보여줘. 와, 이거야.
너무 맛있다, 그지? 음.
아니, 오늘 막걸리가 술이 안 갔네.
그지?
큰일 났다. 나 얼마 전에 소주 먹고 죽은 날, 그날도 처음에 술이 너무 달았는데. 그런 날 진짜 위험한 거 알지? 나 막걸리 먹으면 머리 아픈데?
아, 내가 오늘 일생일대에 또 고민이 있어.
뭔데?
네, 오늘 하루 종일 드라이기를 찾아봤거든?
어?
드라이기를 찾아봤.
응.
아, 너무 고민이야.
왜?
이게 드라이기라는 제품이 보니까
지가 진짜 오래됐잖아. 저렴한 스시 유튜버 분들이 계세요. 그날 아침에 카메라 들고 다니면서 새벽 시장에서 가지고 시세를 공유하시는 분들이에요.
먹어볼까?
이 도매를
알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구매하고자 하는 분들한테 시세 파악에 큰 도움이 되니까 무편집으로 그냥 라이브 통으로 그대로 올리세요. 그런 분들 거를 알아들을 수도 없는데 그 경매로 바로 우리가 crab을 사는 게 아니라 그 경매를 낙찰받은 분을 바로
뭐야?
느낌.
그치.